네, 토입니다. 오늘은 집게표, 전표와 일계표를 화일로 바인딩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모든 화일을 펀치를 뚫어주시고요. 가운데 맞춰서, 그리고 나서 얘도 똑같이 뚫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얘는 순서가, 얘는 바닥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얘는 위로 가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 부분이 지저분해지잖아요. 그걸 대비해서 이렇게 하나 미리 만들어 놓게 했는데, 될 수 있으면 전표의 높이를 한번 재보시고, 높이 대충 거의 2cm 가까이인데 저희는 1cm만 해도 되는데 제가 하던 대로 2cm 했어요. 여기서 2cm. 왜냐면 이게 여기 높이더라 하더라도 접어 올라가면 여유 공간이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그냥 저는 2cm. 그래서 2cm마다 선을 긋고 여기도 구멍을 뚫고, 그리고 나서 접어 들어가겠죠. 이렇게 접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접어 들어가고, 이렇게 접어 들어갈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 있던 이 종이가 바닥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까지 한 다음에 종이가 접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들어갈 때는 제가 펀칭을 안 했는데 여기도 구멍을 뚫어서 얘를 묶겠죠. 얘를 묶어서 한번 묶고, 그 다음에 얘를 뒤로 묶어서 다시 또 붙이면 되거든요. 그러면 잠깐만요. 그대로 학원 안 다니신 분들은 이거를 배운 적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얘는 밑에 바닥, 얘는 위에 표지, 그 다음에 얘는 높이하고 뒷면으로 넘어갈 거, 이건 자로 선을 긋고 한 다음에 볼펜으로 그으면 잘 접어져요. 그럼 이 상태로 해서 이렇게 해서 가운데 센터 맞추고, 얘는 필요 없고 이제 이렇게 묶겠죠. 얘는 다시 바닥으로 가고, 제가 계속 치는 이유는 구멍을 계속 맞추려고, 여백을. 그러면 이제 구멍이 잘 보이죠? 이렇게 집어넣고 얘도 위로 올라오고, 혹시 모르니까 날짜 잘못된 거 있는지 한번 훑어보세요. 묶어놓은 다음에 잘못돼가지고 다시 찢으면 벙찌겠죠? 이렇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또 A 면하고 붙을 거니까 풀로 붙이세요. 근데 풀 중에 색깔 있는 풀이 있어요. 이거 매직풀이라고, 이거 제가 잘 쓰는 건데 이게 색칠이 돼요. 근데 이게 마르면, 풀이 마르면 색깔이 없어지거든요.
내가 어디 안 칠했는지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눌러요. 그리고 묶어요. 그리고 한 번 더 가요. 그럼 좀 더 단단해지니까 잘 안 풀릴 거예요. 이렇게. 리본 굳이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안으로 숨어 들어갈 거니까. 그럼 다시 또 연락 붙여요. 그래서 색깔 있는 풀이 생각보다 좋아요. 하고 높이 잡고 뒤로 가고 얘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무거운 걸 눌러놓으시면 됩니다. 끝!